안녕하세요. 살구쌤이에요. 우리 오늘은 모음자를 순서대로 이어보는 공부를 할 거예요. 모음자를 순서대로 이으려면 순서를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우리 지난 시간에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하면서 박자를 치면서 모음자를 읽었던 기억이 나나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호랑이 목소리로 해볼까요? 에, 예, 어, 예, 오, 요, 우, 유, 으, 이.
애기 목소리로 해볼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자, 이렇게 안 보고도 잘할 수 있으면 우리는 모음자를 순서대로 잇는 걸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오늘은 검정색 연필을 준비했어요. 아 찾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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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우와! 이번엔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와, 어떤 그림이 완성됐나요? 오이를 따고 있는 어린이 모양이 완성됐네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모음자 순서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안녕!